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제자리에 하나, 고양우, 하나, 둘, now 네, 안녕하세요, 에이젝스입니다.
네, 저희 세 번째 싱글 앨범 능구렁이는
네, 남녀 간의 풋풋한 사랑을 현실감이 넘치고 코믹한 가사로 풀어낸 곡인데요.
네, 소년 탐험대 컨셉으로 경쾌하고 그루브한 펑키 룩 스타일의 곡입니다.
능구렁이라는 제목이 이제 가사 속에서 보시면은 이제 남자와 여자가 사랑을 하면서 이거 어떻게 말해야 되나? <laughs> 네, 그렇죠.
왠지
남녀가 사랑을 하면서 이게 사랑 싸움 있잖아요.
네. 그렇죠.
사랑 싸움을 이제 능글맞게 표현을 했다고 해서 이제 능구렁이라고 이제 이름을 지었습니다.
남자가 능구렁일지 여자가 능구렁일지는 관중들, 이제 팬분들 판단을 맡기도록 할게요.
<laughs> 그렇죠.
네, 일단 제가 쇼챔도 되게 오고 싶었거든요. 쇼챔을 제가 항상 모니터를 했는데 드디어 쇼챔에 나올 수 있게 돼서 너무 기쁘고요. 또 약 거의 1년 만에 복귀인데 그걸 맞게 열심히 준비했으니까요. 많이 사랑해 주시길 바랍니다.
일단 뭐 우리가 다 성인이잖아요.
그렇죠.
네.
성인돌이죠.
가사도 재밌더라고요. 네, 남자가 여자가 이제 남자가 여자를 이제 꼬시면서 네.
네.
알고 다 아는 사이잖아.
아, 알 거 다. 라면 하나 먹고 가, 친구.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그거.
네.
네. 여러분들이 뭘 생각해요?
자극적인 그거?
하나, 둘, 셋. 효준이!
효준이!
아.
왜 저일까요? <laughs>
효준이가 이게 겉으로 보기엔 굉장히 성실하고 착하고 이렇게 보이시잖아요.
그렇죠.
눈에 보이는.
<laughs> 이거 빙산의 일각이라는 거. 이거 빙산의 일각입니다. 속지 마세요.
하나 하자면, 효준이가 일단 밤에 숙소에 오면은 운동을 그렇게 열심히 해요.
네, 제보해주세요. 네.
근데 저도 그날 같이 뛰러 나갔어요. 근데 없더라고요. <laughs>
중요한 뭔지 알아요? 중요한 뭐냐? 운동하러 나갔는데 갔다 왔는데 땀이 하나도 안 나요.
네.
그게 아니라 원래 땀이 안 나는 친구예요. <laughs> 진짜로 땀이 안 나는 사람 있잖아요.
변명.
<laughs> 아, 예.
능구렁이라는 곡 펑키하고 굉장히 능글능글 맞는 컨셉이니까 재밌게 봐주시고요. 다음 무대 저희 에이젝스의 능구렁이 컴백 스테이지입니다. 만나 보시죠.
What up, sweetie? What up, girl? What up, girl? Baby girl, you 어디가? 좀 더 내 옆에 붙어봐. 너밖에 모르는 나는 짐승이라냐. 별 생각 없는 girl, 내 몸이 끄는 걸. 싫다면 그냥 날 버리지만 말아주세요. 어젯밤에 집에 보낸 girl 너를 밤새 라면 권한 만도 한데 눈비가 어때? Hey baby, why you and I you don't even know my name? Baby, baby, baby. 사귄 지 1년 기가 막혀 뭔데 사람 없는 데로 갈까 tell me baby. 뭐가 그리 무서운지 말해 baby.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와, 와. 내 너 생각해. 오빠 널 사랑해. 날 한번 지르게 해보은 다 했니까 너한테 난 뭐야 플라토닉인 거야. 확실히 말해봐. 알고 다 아는 사이잖아. 충격도 아닌데 손을 다정해. 할 일 없는 거 아는데 바쁜 척하게. Hey baby, why you and I you don't even know my name? Baby, baby, baby. 사귄 지 1년 기가 막혀 뭔데 사람 없는 데로 갈까 tell me baby. 뭐가 그리 무서운지 말해 baby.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와, 와. Break it down, break it down, break it down, break it down. 눈이 마주치면 너는 계속 고개 돌려 찔려. 섹시한 네 몸짓에 나 꼴려. 할 수 없는 비밀번호 눌러 너의 집 앞 아니 물만 먹고 간다니까. 넌 대체 어떤 여자길래 이럴까? 내가 뭘 해야만 널 사로잡을까? Go lady, go lady, go tell me what you want. Go lady, go lady, go tell me what you want. 너에게 어울리는 남자 누굴까? 널 만족시킬 만한 남자 누굴까? Go lady, go lady, go tell me what you want. Go lady, go lady, go tell me what you want.